형, 나 발음 원정대 들어가고 싶은데 테스트 해주라.
형야 발음 원정대 들어가고 싶은데 테스트해주랴.
아, 발음 원정대 테스트 안 한다고요. 오늘 영상 때문에 또 어그로 끌리기 시작하겠구만.
Hi hi.
안녕.
네.
아, 나무늘보 커플티 좀 내 옷 좀 따라 입지 마.
뭘 갈겨?
그만 좋아해 나 좀.
다 따라해볼 거야.
아, 빨리 그 영자님이 pubg 파트너 전용 옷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나무늘보 같은 애가 나 못 따라 입게.
에어팟 연결.
무한로딩 겁나 걸리네.
뭐라고요?
무한로딩 겁나 걸린다고, 무한로딩.
님 폰이 똥폰인가 보죠. 아니, 똥폰이 아니라 그걸 수도.
괴롭혀서 그래서.
그 와이파이 똥일 수도. 요즘엔 또 로스트아크에 빠져서 어제부터 로스트아크 시작했습니다. 한 팀 비벼요.
미친 내린다.
근데 여기 두 팀 내리네요.
네, 망했고요.
미친 내린다. 그냥 뒤지겠습니다.
아니요, 저 버스 태워주세요. 죽지 마세요. 죽으면 제가 님 실제로 죽여. 2000 years. 와!
I need a weapon. 예, 한마디 하겠습니다.
살리고 있어요.
성대는 괜찮으세요?
어어어어.
아, 여기 돌았다.
아래.
얘네는 진짜 지붕 타가지고 진짜 쩔게 플레이한다.
와.
아, 잠깐만,
응?
아니,
아, 근데 여기 너무,
아,
너희를 믿었다.
너무 빨리 끝났는데.
인간적으로 이거 너무 빨리 끝났잖아요.
뭐라고요?
아, 너무 빨리 끝났어.
너무 빨리 끝났잖아요.
<laughs> 어쩌라고요? 님들이 못해서 죽은 거잖아요.
아, 한 판만 더 해주세요. 한 판만.
알았어요. 빨리 레디하세요. <clears throat>
누가 나보고 변성기였네.
야, 근데 나
그니까.
박한이는 완전.
어제 그 뭐야 나무늘보가 교정기 뺀 거 들어봤거든, 디코에서 새벽에? 근데 목소리는 그대로야. 좀 그 오물 구강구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건 있는데 지금보다는 발음이 훨씬 좋아. 늘보님 그 뭐야 그 교정기 빼고 한 판 해보실 생각 없어요?
아, 이게 디코 마이크랑 배그 마이크가 달라.
또 몰랐네. 그냥 진짜 저 발음인 줄.
배그 마이크는 조금 뭉개지게 들리는데 디코 마이크는 깔끔하게 들려서 그런 거야.
뭐라고? 네 얼굴이 뭉개졌는데?
배그 마이크를 열심히 만든 운영진한테 갖다 꼰질게요.
야야, 교정기 빼봐 늘보야.
아, 나 애초에 지금 교정기 안 꼈어, 지금.
어? 너 어제 교정기 뺐다고 하지 않았어?
아, 이거 배그, 아, 지금 뺐어. 지금 이거 배그 마이크 문제라고, 이거는. 진짜 이게 조금 그거야.
뭐라?
알았어, 네가 짱이다.
네가 짱 먹어.
내가 짱이긴 한데,
응, 그냥 조용히 해.
너 잘났어.
진짜로 이게 그,
너 어제 교정기 뺐다고 하지 않았어?
똑같이 구린데?
우리가 발음 왜 이렇게 좋냐고 하니까?
지금도 뺀 거라고. 오늘 치과 갔다 왔어, 오늘.
지금도 뺀 거라고? 지금도 뺀 상태야 교정기를.
아, 인사킹. <laughs>
근데 지금 이거 배그 마이크가 조금 달라, 이게.
아니.
그래? 아, 근데 발음이
좀 이상,
넌,
아니 좋긴 좋네. 발음이 좀.
배그 마이크 문제라니까, 이게. 좀 있다니까, 그런 게.
야, 나한테 발음 원정단 짱 넘기고 넌 탈퇴해라.
뭔 소리야.
내가 짱이다, 이제.
나 이미 졸업했어. 이미 졸업했어.
응, 그래.
야야, 교정기 아예 뺀 거야 이제?
내가 이제 짱이다.
아니면은 그 치과 갔다 와서 너 안 껴 이제?
나 안 껴, 이제.
교정 끝났어?
원래, 원래 계속 껴야 되는데 내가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내가 안 끼는 거야.
<laughs> 야, 네가 의사야? 아니 의사가 끼라면은 껴야지.
아, 그건 아닌데.
네 안 끼고 싶다고 그냥 막 껴도 되는 거야?
다 안 껴도
유지장치 안 껴?
유지장치를 껴야지 네 그 박살난 턱이 조금 붙거나 이럴 거 아니야.
뭔 턱이 박살이나 턱은 다 있는데
<laughs> 아, 그럼 턱은 있겠지. 턱이 없진 않겠지.
유지장치 안 끼면 다시 돌아가는 걸로 아는데.
끼나 안 끼나 뭐 어차피 여자친구 없는 건 똑같은데 그냥 네 편한 대로 살아. 근데 굳이
주희랑 헤어진 지 얼마나 됐어?
그게 뭔 상관인 건데.
진짜 헤어진 거야?
야, 헤어진 거는 적어도 만나고 난 뒤에 헤어진다가 정립되잖아?
응. <laughs> 어장이었네, 나무늘보.
걔는 그냥 지 혼자 좋아하고 끝난 거잖아. 어장을 당한 거지 제가.
아, 적당히 하세요. 그냥 게임이나 하시고.
<laughs>
싫은데요?
적당히 하래. 게임이나 하래.
님이 뭔데 저한테 하라 마라 해요?
<laughs> 그래서 님이 뭔데요?
님이 뭔데요?
님 월클이에요?
죄송합니다. 저
야, 늘보야 어때?
어쩌라고.
신학기 어때? 사람들이 뭐래? 너 알아봐?
알아보는 애들은 알아보고 배그를 아예 거의 안 해, 애들은.
아, 배그 하는 애들은 그래도 알아봐? 오, 신기하다.
응.
야, 혹시 너 그 아는 친구 중에 뭐 성민 오빠 그 뭐야 어떻게 연락 안 되냐고 하는 이쁜 친구들 없어? 누나
그냥 우리 애들, 우리 반, 그냥 우리 학교 애들 다 얼굴 뭉개졌고, 박한이 목소리 마냥 뭉개졌고.
네 얼굴이 제일 뭉개졌잖아.
너 감자돌이 같이 생겼잖아.
이 감자돌이 같은 놈아.
아니, 나 감자소리 안 닮았어.
너 그때 디코에서 너 몰래 모르고 그 뭐야 얼캠 켰을 때 그 사람들이 너 짱구 닮았다는데?
그냥 근데 진짜 안 닮았어. 이거 캠이 좀 이상하게 나오는 거야.
지랄하고?
캠이 이상하게 나와도 뭐 얼굴이 <laughs> 변질돼서 나오는 건 아니잖아.
근데 <laughs>
아니, 진짜 변질돼서 나와.
진짜 머리에 진짜 원형 탈모 하나 빵꾸나 있을 것처럼 생겼어. <laughs>
어떤 사람이 내 반응 impostor라는데, impostor.
네 발음 impostor라고?
응, 뭔 소리야 그게?
어쩌라고요. 얘 월클병 걸려서 댓글 읽는데 더 바빠. 게임하는 것보다 님 게임이나 하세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옆에 댓글이 있는데 어떡해.
사람들이 님 평소에 인성 보면은 님 좋아하던 사람도 다 떠나가요.
맞아. 너
나무늘보 완전 싸웁새예요,
아니, 뭔 평소에
정윤지랑 나한테 맨날
싸웁새.
인성이야.
다보이단 하잖아.
유명해졌다고 어? 그냥 지 주위의 사람들 아주 개콩으로 봐요.
막 니니거리고.
한 사람만 그랬고 다른 사람 다 안 그랬어.
나대지 마. 니 어제 디코에서 쫄아가지고 마이크도 안 켰으면서.
아니, 미안해.
이 쫄보놈아. <laughs>
또 월클이라고 하니까 바로 사과하는 것 봐. 역시 태세전환. 민서야,
근데 개쓰고 싶다.
님 왜 비덕잡 가방 메고 있어요?
못 패잖아. 키도 짧은 130짜리 짤다리 주제에.
아직도 못 뽑았어요?
Watch out!
응, 118이야.
이거 짭가방 아닌데요? 이거 잘 어울리는데요?
응, 아니에요. 내 160이에요.
이게 비덕보다 잘 어울리는데요? 핑크님, 이게 찐 가방입니다. 비덕 가방은 안 이뻐요. 그 가방에 대해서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이 가방이 더 이쁜데. 아, 내 옷 좀 따라 입지 말라고요, 늘보님. 나 룩 바꿀려.
햄 이거 보세요. 어때? 봐봐.
기분 개더럽다.
<laughs> 가방.
언제까지 그따위로 살 텐가?
님이 60만 원 주고 못 뽑으면 가방이라는 거, 아.
가방 끼면 뭐예요? 못해서 맨날 그렇게 뒤지기만 하는데. 가죠, 인서님.
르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르.
야, 이인수 살려라.
아니,
야, 야, 멈추라고.
잠만.
인서야, 가자, 가자, 가자.
야!
필요 없어. 어차피 쟤네 점수 올리지도 않아.
아, 이인수 오라고. 우리 침착한다. 아, 진짜 미친놈아.
가자, 가자. 인서야, 듣지마, 듣지마.
아니,
아, 오라고!
마이크 꺼, 마이크 꺼.
나 살려줘.
에라이. 확킬까지 내버리자. 에라이. 이거 다음에는 니네 운명이다.
아니, 석진이 살려줘.
야, 그냥 미친 애나 깎아.
아! 짧다.
응, 어림없는 뭘, 아, 미친.
<laughs> 야, 늘보는 진짜, 야, 늘보! 우와! 저게 사네?
내 기준이.
인서야, 그 종이장 같은 한 장의 차이로 너가 악마가 될 수 있어. 그 실피를 살리지 않았다면.
야, 퍼트퍼트가 안 살리냐?
그럴 필요 없어. 나만 살리면 돼.
돌돌.
이 집에 다 있나 보다.
이제 바나나.
하! 얘 진짜 뒤지게 못 쏜다. 어, 나 장전이 안 돼.
어, 나무늘보 킬로그 개부럽네.
2층 밀고 올게요. 나가 임마.
입니다.
나이스.
아, 끝이네.
늘보님, 늘보님.
<laughs> 인석킹의 두
늘보님,
네, 늘보님.
마디째.
저기 형님이 부르는데 왜 대답을 안 하세요? 님 월클인가요?
벌클 명발기.
왜 인서 형님이 부르시는데 대답이 없으시죠?
아니, 나 마이크 껐어.
늘보,
그니까.
파밍하다 마이크 껐다고.
답답한데 맞춰 썼는데.
늘보님 1대1 뜨실래요?
<laughs>
아, 인사님 너무 쉽죠. 제가 님
아니, 만만한 사람을 그냥 밟아버릴라.
너무 쉽죠. 님 너무 쉬워서.
아! 이걸 뺏어가네 나무늘보 벡터로?
어, 와, 와, 늘보님.
양아치 그 자체네.
점 50점?
아, 전판 광탈 안 했으면은 이거 티어 승급인데 개아깝다.
아,
<laughs>
어? 야, 근데 올랐어. 18점 올라서 올름.
몇 점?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나이스.
수고요.
네, 바이요.
비덕자 불편.
네.
아, 이게 무슨 비덕짭이에요. 이게 한 세트입니다. 이거 보니까 아까 뭐야, 가방 이거 별로 안 해. 이렇게 하면 별로 안 이뻐요. 이게 이렇게 해야 뭔가 이게 좀 더 풍성해 보이는데?